김혜경 씨와 관련돼 가지고 지난번에 벌금형이 나왔습니다만 그 여파가 지금 이제 계속해 가지고 나오고 있습니다, 교수님.
네.
그래서 이제 배소현 같은 경우도 위증으로 이제 고발이 또 돼가지고 이번에 서울중앙지검에서 수원지검으로 또 이첩까지도 된 상태입니다. 근데 이거는 백 퍼센트 위증이었죠. 네.
아니 근데 위증을 너무 대놓고 해가지고 야, 배소현은 진짜 어쩔, 어쩔라 그러냐.
그렇죠.
뭘 저렇게 지킬 게 많은 건가 막 이런 걱정이 될 정도로 위증을 많이 했어요.
음.
그러니까 위증이 뭐 그러니까 잠깐 뭐 그냥 그런 게 아니, 잠깐 순간을 넘기기 위한 그런 게 아니라 아예 그냥 계획적이고 대놓고 누가 봐도 안 믿을 말을 계속 했거든요.
어. 그렇죠. 집요하게. 음. 음.
이거는 이거는 정말 미친 거 아닌가 이 생각 들 정도로 위증을 했어요.
어, 이 여자가 왜 그럴까 싶을 정도로.
네, 네,
그리고 배소현 본인 스스로도 집행유예가 이게 확정이 돼 있는 상태에서 위증을 한 거다 보니까 물론 이제 그 동일 범죄는 아니기 때문에 바로 그것 때문에 구속은 안 되겠지만 위증이 유죄가 나온다면은 이게 가중처벌이 될 수가 있을 겁니다.
네, 네. 이게
이게 그 저기 집행유예가 나와 있다 보니까.
그러니까 집행유예 종안에 동종범죄가 아니라도 이게 뭔 집행유예가 해제되는 건가요?
음. 음.
그러면 무효되는 건가?
그거는 아닐 겁니다. 그러니까 집행유예가 나온 상태에서 동종범죄가 돼야 바로 이제 사실 그 실형이 떨어지는 거고, 근데 다른 이제 위증교사가 유죄가 나온다면 가중처벌은 될 수 있다 하더라고요.
네. 아, 가중처벌.
이 네가 지금 이제 그 뭐냐, 어, 집행유예 상태에서 이렇게 또 다른 이제 범죄를 저질렀다.
네.
그래서 위증에 대해서 가중처벌이 좀 될 수가 있다. 이런 얘기가 있어요.
야, 그렇구나.
음, 음,
그러니까 지금 김혜경하고 이재명 때문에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그리고 조국도 마찬가지인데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지금 고통을 받고 있습니까?
그렇죠.
그 조민, 조민 그 당시에 그 법, 재판할 때 그 위증했던 사람들 다 위증죄로 그냥 다 처벌 받, 받고 있잖아요, 지금.
음, 음. 그렇죠. 십이월 십이일 날 또 좀 있으면은 조국 재판 결과도 나오니까요.
아, 그러네.
예, 예.
다음 주네. 수요일 십이 일이면 다음 주인데.
다다음 주.
아.
오늘 삼 일입니다. 네.
아씨, 오늘이 삼 일이구나.
<laughs>
내 문어데이 때문에 이 모든 게 다 꼬였어. 이게, 이거 약간 이 단추를 잘못 끼웠어.
네, 오늘이 사 일이 아닙니다, 교수님.
그러니까.
네, 삼 일입니다. 그래서 문어데이로 인한 여파인데, 네.
아. 아니, 잠깐만. 내일이 오 일이잖아, 그럼. 아니, 모레가 오 일이잖아.
그렇죠.
그럼 다음 주네.
어, 그런가요?
예. 맞잖아. 더하기 칠.
어, 그러네요. 다음 주에 나오네. 어.
제모의 효과인가요? 제모 때문에 이렇게 부작용이 있는 거야?
<laughs> 다음 주 목요일 날 나오네요.
날짜를 계산 못해?
다음 주 목요일 날.
다음 주 목요일.
어, 이거는 뭐 조국이야 뭐 백 퍼센트 유죄가 나올 거기 때문에 그때 구속되겠죠.
조국은 이제 그 일부 무죄 판, 파기환송을 원, 뭐 원하지만 이 조국 아들 이 범죄나 뭐 검찰 무마 이런 거 둘 다 아마 쉽지 않을 겁니다, 이것도.
예. 음. 음. 그렇죠. 음, 이건 뭐 백 퍼센트 뭐 빼박 유죄이기 때문에 우리 그 국이는 바로 드디어 이제 구속이 되는.
네.
그럼 조민은 이제 어떻게 되는 겁니까?
조국이 구속이.
아버지는 구속된 상태. 근데 유튜브 열심히 하던데 조민도.
조민도 이제 호구지책을 생각해야죠.
음.
아버지가, 아버지가 그렇게 이제 되고 나 되고 나면 뭐라도 이제 해서 해야 되는데, 근데 솔직히 조민 유튜브가 제 생각에 그렇게 잘 될 것 같, 잘 되는 것 같지 않던데.
<laughs> 아, 브이로그를 새롭게 좀 찍나요? 아버지 이제 뭐 면회 시리즈로. 예. 아, 그런가요?
별로 콘텐츠가 이렇게 볼만한 게 없잖아요.
어, 들어가 볼까 오랜만에?
그래서 시청 시간 자체가 그렇게 많지가 않잖아요.
요즘 뭐 하나? 네.
그러니까 예를 들면 성제준 티비 같은 경우는 뭐 한 시간 뭐 한다 그러면은 한 뭐 평균 시청, 시청 시간이 삼십 분 이상 되잖아요.
어. 네. 그렇죠.
근데 조민 그게 그냥 개딸도 잘 안 보는 것 같은데.
어, 그러네.
많이 안 올라오네요, 영상 자체도.
영상 영, 콘텐츠도 콘텐츠가 일단 없고, 야, 볶았습니다.
그러네, 그러네. 어.
이게 콘텐츠야 이게. 그러니까 자기가 뭔가 이 우리 우리 같은 경우는 오늘 이 콘텐츠를 위해서 성재인 티비 성재인 티비 같은 경우는 진짜 지난주부터 거의 막 고민을 하고 뭘 하려고 좀 만들잖아.
아, 이십사 시간 내내 고민하죠. <laughs>
이것저것 찾아보고.
그렇죠, 그렇죠.
근데 이런 노력 없이 그냥 뭐 뭐 길 가다가 어, 개를 만났어 이러고 찍고 이런 게 뭐야, 이런 이런 거를.
예. 예. 어, 어. <laughs>
그리고 아무리 조민이라도 처음에 몇 번 봐주고 돈 쏴주는 건 돼도 지속적으로 뭔가를 쏴주기가 어렵지.
어, 어. 그렇죠.
봐주기도 어렵고.
그렇죠. 그렇죠. 요즘에 그 저기 조민이 새롭게 화장품 사업한다고. 근데 이제 본인은 아마 제가 봤을 때 그냥 뭐 이름만 올려놓는 수준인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 근데 그게 도움이 될까?
예.
그것도 잘 모르겠어. 처, 그것도 처음에만 잘 팔리지. 중요한 거는 그 화장품 품질이 정말 좋으냐인데, 품질이 좋은 사람이 과연 조민한테 그 뭐 뭔가를 맡길까?
음. 그렇죠.
마케팅 같은 걸 부탁할까? 절대 아니라고 봅니다.
어. 우리나라 화장품은 사실 이제 다 저기 사실상 콜마에서 찍어내는 거다 보니까 한국 콜마 회사.
아, 콜마가 뭐예요? 진짜?
예, 거기서 사실 다 만듭니다. 대부분의 화장품.
어, 나 처음 들었어.
예.
오, 콜마가 뭐의 약자, 뭐의 약자입니까?
콜마가 뭐 약자인지는 모르겠는데 그 이제 그 회장님이 엄청난 애국 보수시고, 예, 세종 그 이순신 장군에 대한 이제 그 연구도 되게 많이 하시는 훌륭한 분이시죠.
아, 네.
그래서 대한민국의 웬만한 화장품은 다 사실 콜마에서 만든다 보면 되죠.
오. 아, 이거 다, 다 남들도 다 아나요, 이거?
대부분 아실걸요, 콜마?
아, 나 콜마라는 걸 처음 들었어.
예. 아.
오.
그래서 이제 콜마에서 나오는 화장품 다 거기서 거긴데 이제 거기서 마케팅을 얼마나 이제 잘 되냐에 따라서 가격도 이제 좀 천차만별이 되는 건데, 예, 퀄리티는 다 비슷합니다.
굳이 변명하자면 저는, 저는 쿨마는 알아.
음.
쿨마.
콜마가 뭐죠?
쿨한 말.
네, 그렇습니다.
네, 없던 걸로 하겠습니다.
네, 그래서 이제 그, 네, 어, 배소연이가 어떤 식의 이제 그 위증을 했는지 몇 가지가 있는데요. 하나 같은 경우는 이제 대표적인 게 카드깡입니다.
카드깡.
그러니까 이제 그 김혜경한테 음식을 사다 주고, 원래 이제 이건 검찰 조사 단계에서도 없었던 얘기인데 갑자기 이제 지가 재판에 나가가지고 내가 아, 음식을 사서 김혜경한테 갖다 주면 김혜경이 현금을 줬다라는 식으로 이제 또 증언을 했었죠.
네. 네.
근데 이게 납득이 안 되는 게 만약에 이제 그 배소연이가 본인의 카드로 결제를 해서 김혜경한테 갖다 주고 김혜경이 돈을 줬으면 모르겠는데 경기도 법인카드로 배소연이가 결제를 해가지고 김혜경한테 김혜경의 돈까지 받아먹었다라고 한다면 이거는 더블로 지금 죄를 지는 거 아닙니까?
예. 예. 네. 그러니까.
배임에다가 김혜경한테 사기도 될 수가 있는 거죠.
네, 보통 사람 같은 경우 이제 자기가 연루 안 됐다고 이렇게 그냥 좀 잡아떼는 그런 게 있는데, 이거 같은 경우는 아무리 그 김혜경, 김혜경한테 뭔가 큰 이런 게 있다고 그래도 해도 너무, 그러니까 이거 그 어느 정도 그럴듯 해야 되잖아요.
예. 음. 음. 그렇죠, 그렇죠.
그럴듯한데 이 개연성이라는 게 전혀 없는 거죠.
음.
이거는 전혀 없죠.
전혀 없죠. 심지어 이때 그 카드깡뿐만 아니라 그 음식 먹었던 거 있죠.
네.
그 같이 이제 그 식사를 했던 거.
네.
아, 이번에 이제 그 유죄가 나왔던 그 부분에 대해서도 배소연이가 동석을 했었는데 했던 얘기가 내가 이제 그 법인카드로 결제를 하면은 김혜경이 나중에 봉투로 나한테 십만 원, 이십만 원 이렇게 줬다라고 얘기했는데 이거는 김혜경의 얘기랑도 또 달라요.
네. 네.
김혜경 같은 경우는 배소현이가 결제하는지 몰랐다라는 거 아닙니까?
네. 그렇죠. 자기 몰랐다 그러고, 그리고 만약에 뭐 십만 원, 이십만 원씩 있었으면 돈을 찾은 뭐 흔적이라도 있을 텐데 그런 거라도 주-, 주면 모르는데 그런 것도 전혀 없고.
예. 음. 그렇죠. 음. 검찰이 실제로 이제 김혜경의 계좌를 다 조사를 해봤는데 뭐 현금이 이렇게 뭐 인출된 내역이 없다라는 겁니다.
네. 네.
근데 이제 배소현이가 이제 정말로 자기가 증언했던 것처럼 카드 결제 대금을 현금으로 받았다고 한다면 그 금액이 수천만 원이 돼야 되거든요.
네. 그렇죠.
과일값만 해도 수천만 원이고 소고기에 뭐 초밥까지 해가지고 수천만 원이 나와야 되는데 이 돈이 도대체 어디로 갔는지가 또 파악이 돼야 되는 거예요.
네. 네.
그러면 정말 배소현이가 맞다 한다면.
네. 네.
음.
근데 어쨌든 그 이런 헌신적인 위증 덕분에 그래서 김혜경이 그래서 이제 그 법카 기소가 안 된 건가요?
네.
그래서 안 된 건가요?
사실상 뭐 그렇다고 봐야 되겠죠.
그러니까 뭐 부부가 기소 둘 다 되면 안 되니까 그냥 기소를 안 한 건가 모르겠는데, 근데 예전에 보니까 뭐 부부 도박단 같은 경우도 뭐 같이 잡혀가고 그러던데 왜 이거 같은 경우 이 가-, 법카를 오히려 법카에서는 김혜경이 더 나쁜 애거든요.
예. 음. 음. 음.
그렇기 때문에 이거는 그 부인 뭐 부부 이런 거 따지지 말고 이거는 해야 되는데 이거 진짜 뭐.
그러니까 김혜경이 더 나쁜 놈인데.
네. 아니 이런 식이면은 그냥 맘 놓고 부부간에 뭘 한, 뭘 한 다음에 한 사람이 뒤를 봐주고 이런 일도 생기지 않겠습니까?
음. 그렇죠.
아니 이거 왜 김혜경을 봐주고 이건 정말 말도 안 되는 것 같습니다, 진짜.
음. 음. 그러니까요. 그리고 그때 김혜경의 또 위증을 했던 또 다른 인물이 바로 신경애입니다. 이 신경애라는 사람이 지금 이제 국회의장이죠. 아, 우원식의 와이프 되는 사람인데 이 신경애가 그때 당시에 이제 그 박정호 부장판사의 재판에서 그렇게 위증을 했습니다.
아, 그렇군요. 네.
밥값은 내가 현금으로 냈다.
네.
근데 이제 그거를 이제 포스기 같은 거를 전부 다 뒤져가지고 확인을 해봤는데 알고 봤더니만 현금 결제 내역이 없다라는 거예요.
네. 그렇죠, 그렇죠.
음, 그러니까 이것도 백 퍼센트 그냥 이거는 뭐 당연히 어, 유죄가 될 수밖에 없는 거죠.
네.
음.
그러니까 뭐 그리고 이, 이 사람이 이거 한 번만 그런 게 아니라 여러 번, 다섯 번 정도 이런 밥, 밥 식사 자리가 있었, 있었는데 그, 그거를 다 이렇게 현금으로 냈다?
음. 음.
이건 말도 안 되는 것 같습니다. 예, 제가.
그렇죠. 그리고 배소현 같은 경우는 저희가 의문을 갖고 있는 또 다른 게 이제 그 재산을 어떻게 이렇게 쌓았나.
네, 그러니까. 그러니까 지금 이제 배소현의 위증은 이 팔십억을 지키겠다.
예. 음. 그렇죠. 어.
그런 목적이라면 이 모든 게 이해가 되는 거죠. 네.
그렇죠, 그렇죠. 그러니까 그 팔십억을 지키기 위해서라면은 내가 깜빵을 가는 한이 있더라도 일단 위증을 좀 하겠다.
네.
이렇게 우리가 볼 수가 있어요. 음.
네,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김혜경이 이제 일 심에서 그 저기 뭐 형 확정 받은 게 징역 십 개월 확정 확정 받았잖아요. 그거 같은 거기서도 뭐 김혜경 약을 내가 처방 받아 받아 내가 내가 쓸 먹으려고 했다라는 식으로 비록해서 그래서 그래서 김혜경은 백오십만 원을 공직선거법 받았는데 이 배소현은 공직선거법으로 집행유예, 집행유예랑 포함된 십 개월 징역을 받았단 말이에요.
음. 음. 음.
이건 누가 봐도 사실 이거는 누가 봐도 억울할 만한 일인데 억울해하지 않아. 아, 이 팔십억, 이 팔십억 지키기 위해서.
음. 그렇죠. 그리고 이제 위증에 대해 가지고 이번에 조사가 된다면은 <clears throat> 배소현의 이제 그 계좌 내역도 조사가 들어갈 수밖에 없는 부분인 겁니다. 정말로 배소현이가 얘기했던 것처럼 김혜경한테 현금을 그렇게 수천만 원씩 받았다라고 한다면 그 내역이 어떻게 돼 있는지 배소현에 대해 가지고 계좌 추적이 될 수밖에 없죠.
예.
그럼 계좌 추적이 된다면 자연스럽게 재산의 증식 과정에 대해서도 수사가 될 수밖에 없는 겁니다.
네. 근데 이거는 좀 진작했어야, 진작했어야 되지 않나? 어떻게 이런 게 지금까지, 그러니까 우리가 그 재산에 대해서 의혹이 나온 게 벌써 이천이십삼 년, 이십이 년 뭐 그 정도 된, 된 건데 그동안에 왜 국세청은 아무것도 안 하고 있었을까?
음. 그렇죠. 음. 그러니까요.
아니, 이게 이해가 안 가.
국세청 만약 문재인 정부 당시였다라고 한다면 금방 이거 뭐 했을 것 같은데 자기 편이니까 또 봐주게 하고 뭐 이랬던 거라고 봐야 되겠죠.
네.
음.
그러니까 말입니다. 어쨌든 이 배소현의 팔십억이 과연 어떻게 되는가 나중에 이제 계속 지켜봐야 됩니다.
음. 음. 누가 보든지 간에 아마 이재명과 김혜경과 깊은 연관이 돼 있지 않을까라는 강력한 의심이 듭니다.
아니 그렇죠. 이재명 같은, 그러니까 김혜경이 보기에는 자기 그 밑에 직속 비서가 어, 재산이 자기보다 많다는 거는 하극상이죠.
음.
네, 하극상.
하극상이죠. 그리고 그렇게 팔십억 가까이 되는 자산가가 뭐가 아쉬워서 김혜경 밑에서 쩔쩔거리고 있겠습니까?
쩔쩔 그러지. 그 죄, 죄까지 뒤집어 쓰고.
예, 그러면서 무슨 뭐, 예, 그 죄도 뒤집어 쓰고 초밥도 갖다 바치고 뭐하러 그러겠어요?
예.
내가 집이 돈에 팔십억이나 있는데.
아, 네, 그렇습니다.
진작에 때려치지. 음.
어, 참고로 우리 저기 그 제가 전에 말했는지 모르겠지만 조민 이제 그 조국 조민이 그 허위 허위 서류 중에서 공익인권센터 그게 있어요.
네.
그 인턴 했다고.
어, 네네.
근데 거기서 난 조민을 그때 봤다라고 한 거 있지 않습니까?
네네네네.
그게 이제 위증으로 이제 해갖고 이제 기소가 됐고요.
어, 어어.
이게 원래 십일월 그 이제 사무국장, 그 지금 그리고 걔가 정의당 아니 거기 조국 혁신당에 지금 보좌관으로 가 있는 애예요.
음. 아, 그때 서울 인권센터 있었던 사무국장이 아, 그래요?
있던 사무국장이 서울대 사무국장이 조국 혁신당 가 있어요. 예.
어, 완전 웃긴 놈이네.
예, 그럼 위증도 인정을 했어 지금. 그래서 이제 선고가 십일월 원래 십사일에 나오기로 했나 그랬는데 아직도 선, 아직도 선고가 안 나온 것 같아요.
어. 어. 그 조민의 사진 같은 거 나왔던 거, 그거 이제 검찰은 조민이 아니라고 했는데 그 조민이라고 우겼던 그거 말씀하시는 거죠?
아니 그거 말고 이제 그 자리 그 식사 자리에서 조민을 봤다고, 아, 그 봤다고 막 얘기한 거 그런 사람이 있어요.
예.
그러니까 조민이 공익인권센터 그 인턴 마지막 세미나 때 갔었다는 거야.
어. 어.
그거를 갖다 얘가 위증을 했어요.
아, 그, 그 사, 사진은 그럼 세미나가 아닌가요?
어, 어, 사, 어, 맞아. 사진, 그렇죠. 사진, 사진도 있었고, 그, 이제, 그 끝나고 나서 애프터 얘기를 한 거, 거기서 봤다.
예. 어. 어. 야, 그 사무총장이라는 사람이 조국혁신당에 또 들어가 있습니까?
뭐 다 끼리끼리 하는 거죠. 뭐 뻔하, 너무 뻔하지 않습니까?
기가 막히네요. 음.
근데 이런, 이런 것, 이런 위증이라는 건 사실 이게 사법부의 그 판단을 방해하는 악질적인 범죄잖아요.
음. 음.
이것도, 이것도 좀, 좀 어떻게 좀 많이 처벌을 해야 되는데 이것도 참 그렇지 않습니까?
그렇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그 배소현에 대한 또 위증 고, 교, 위증이 이게 또 고발이 되어 있으니까 관련된 수사가 될 거고요.
근데 제가 보기에, 근데 제가 보기에는 이제 조만간 위증죄를 없애는 그런 법이 만들어질 겁니다.
음. 음. 이재명이요 또.
민주당이 만들 겁니다.
음, 민주당이.
이 배소현을 구하기 위해서.
아, <laughs> 배소현을 구하기 위해서.
그러지 않을까. 왜냐하면 언젠가 언제 배소현이 마음 상해서 막 이제 한번 삐뚤어지면 막 던지거든.
예. 음.
막 진, 진실을 말해버릴 수 있잖아요.
음. 어.
그렇지 않을까.
그렇습니다.
그날을 기다려봅니다.
자, 네, 그렇게 한번 정리해 보고요.